지난편에는 우리 이장원 씨가 그 중장비 학원에 가서 면허증 3개 따고 뭐 이렇게 해서 구미 취직하러 가는 이야기까지만 우리가 들어봤습니다. 오늘은 실제 그 어떤 직장을 구해가지고 어떤 일을 하시는지 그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제 중장비하고 이제 그 면허증을 가지고 취직을 하러 가니까 마땅하게 아는 곳도 없고 어디를 가야 할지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미공단에 이렇게 가니까 게시판에 여러 곳에 모집하는 데가 있는데 제가 갈 수 있는 곳은 아무 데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알아보니까 한국전기초자에 일용직을 모집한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일을 했는데 제가 해보니까 상품을 만들라 놨는 거를 갖다 나르고 또 포개고 뭐 이런 거를 시키길래 저는 이제 꿈이 자격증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좋은 곳에 취직을 해야 되는데 여기는 아니겠다 싶어 가지고 다시 다른 직장을 찾기 위해서 또 구미공단의 게시판을 매일같이 찾아보고 하다가 구미 삼성 반도체 통신 회사에 일용직을 모집한다 해서 거기를 갔습니다. 거기를 갔었는데 거기서도 제품, 완제품을 포장해서 내보내는 일을 시키고 제가 이렇게 해야 되는 일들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는 중에 제가 그 철학 부분의 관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그 산에 약초 댕길 때부터 공부했는 걸 가지고 점심시간대에 거기에 안장찬 안전 뭐 제일 이렇게 해가지고 높은 분들이 많는데 그 중에 몇 분을 제가 관상을 봐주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 관상을 봐주다 보니까 그분들이 아 궁금해 해가지고 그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아 여기 오게 된 이유는 제가 이렇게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취직을 하고 싶다 정식으로. 그러니까 거기에 과장님 되는 분이 오 그러면은 내가 한번 알아보지 이래 가지고 거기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구미 삼성 반도체 통신이라 하는 큰 회사에 제가 취직을 해서 거기서 정식 직원으로 일하게 되었고, 제가 거기서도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특진도 하고 여러 가지 상도 많이 받았습니다.
잠깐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때 받은 직책이 뭐였습니까?
지게차.
아, 지게차리.
지게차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거기에 자재가에 지게차, 전동 지게차를 하나 사다 놨는데 부릴 사람이 없고 저는 그때 당시 거기 들어가게 됐고 또 높은 사람을 관상을 봐주다 보니까 그 자리까지 가게 되었고 그 당시에 그렇게 저하고 딱 맞게끔 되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취직을 해가지고 거기서 해보니까 아, 정말로 배운 사람들이 큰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들이 참 아름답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같이 거기서 열심히 일하게 되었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높은 분들이 좋게 봐서 저를 특진도 시키고 상도 많이 받고 행복했었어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구미 그 삼성 저 반도체 통신회사인가 거기에 다니실 적에 그 어떻게 출퇴근하셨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예, 그때 그래가지고 방을 하나 구해가지고 그 구미 시내에서는 비싸서 선상 고아에다가 옛날 집을 하나 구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출퇴근 버스를 타고 그렇게 다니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니면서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노는 날은 시골에 와서 또 농사를 짓게 되고 그랬었습니다. 감사합니다.